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놀랍고도 흥미로운 영상 내용은 주식가치 평가의 유명한 방법은 앞으로 몇 년 동안 힘든 시기가 있을 것이라고 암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테슬라 주요 투자자 일론 머스크의 일조 달러 연봉 제한 거부에 관한 것입니다. 시청에 앞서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채널 구독 및 알림 설정 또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첫 영상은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보도한 흥미로운 금융 분석을 쉽게 풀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번 기사는 미국 주식의 가치평가가 역사상 두 번째로 높은 수준을 기록했다는 내용인데요. 이 말은 곧 앞으로 주식 수익률이 낮아질 수 있다는 경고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요즘 투자자들 사이에서 자주 들리는 표현이 있습니다. 바로 미지의 영역에 들어섰다는 말입니다. 주식시장이 사상 최고 수준 근처에서 움직이고 있고 그 밑바탕에는 우리가 주식 한 주를 사기 위해 얼마를 지불하고 있는지가 있습니다. 즉, 주식이 너무 비싼가? 라는 질문이 다시 주목받고 있는 겁니다. 기사에 따르면 미국의 대표적인 주가지수의 매출 대비 주가 비율, 즉 매출 배수는 지금 기술주 버블이 정점이었던 시기보다도 높습니다. 이런 수준은 단순히 투자자들의 기대 때문만은 아닙니다. 예를 들어 마이크로소프트의 영업이익률은 엑손모빌의 다섯 배, 월마트의 열 배에 달할 정도로 기술 기업들의 수익성이 전통 산업보다 훨씬 높아졌기 때문이죠. 그래서 시장의 valuation, 즉 주가 평가가 높아진 것은 어느 정도는 정당화된 부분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지표가 등장합니다. 바로 노벨상 수상자인 로버트 쉴러 교수가 널리 알린 쉴러 주가 수익 비율 또는 순환조정 주가 수익 비율이라고 불리는 지표입니다. 이 지표는 지난 십 년간의 기업 이익을 평균 내고 인플레이션을 반영해서 계산하기 때문에 단기적인 이익 변동에 휘둘리지 않고 장기적인 흐름을 보여줍니다. 현재 이 쉴러 지표는 역사상 두 번째로 높은 사십 배 수준을 넘어섰습니다. 첫 번째로 사십을 넘었던 시기는 천구백구십구 년, 바로 닷컴 버블이 터지기 직전이었습니다. 그 이후 십 년 동안 주식의 실제 수익률, 즉 물가를 고려한 실제 수익률은 마이너스를 기록했습니다. 비슷한 현상은 천구백이십구 년 대공황, 천구백육십육 년, 그리고 이천 년 버블 붕괴 때도 나타났습니다. 즉, 쉴러 비율이 너무 높으면 앞으로 수익률이 낮거나 마이너스가 될 가능성이 크다는 뜻입니다. 물론 사십 배가 생각보다 높지 않다는 반론도 있습니다. 장기 평균이 십칠 배이긴 하지만 컴퓨터와 금융기술이 발달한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로 계산하면 평균은 이십칠 배 정도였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지금의 사십 배는 그리 과도하지 않다고 주장할 수도 있죠. 하지만 이 논리는 한계가 있습니다. 현재의 높은 기업 이익은 낮은 법인세와 낮은 인건비 비중에 기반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는 정부의 재정적자와 고령화 문제로 인해 세금이 오르고 인건비 비중이 늘어날 가능성이 큽니다. 즉, 지금의 높은 수익성이 영원히 유지되기는 어렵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인공지능 같은 첨단 기술이 이 흐름을 바꿀 수 있을까요? 에이아이가 생산성을 폭발적으로 높인다면 경제 전체의 파이가 커지고 기업의 이익도 늘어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기술 혁신이 평균 회귀를 뒤집을 만큼 장기적이고 혁신적이어야 한다는 점에서 그 가능성은 아직 미지수입니다. 현재 쉴러 지표는 역사적으로 봐도 상위 일 퍼센트 수준의 고평가 상태입니다. 즉, 주가가 이미 너무 많이 올라 있어서 앞으로는 피가격보다는 이익이 더 중요해질 시기라는 뜻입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모든 주식이 비싼 것은 아닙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은 연구기관의 분석을 인용해 이렇게 말합니다. 앞으로 십 년 동안 대형 기술주 중심의 성장주는 실질 수익률이 마이너스 일 퍼센트, 전통산업 중심의 가치주는 플러스 일 점 육 퍼센트, 그리고 미국의 소형주는 사 점 팔 퍼센트의 긍정적인 수익률을 낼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유럽과 신흥국 주식 역시 오 퍼센트대의 실질 수익률이 예상돼 미국 대형 기술주보다 전망이 더 밝습니다. 쉴러 주가 수익 비율은 시장이 언제 하락할지를 정확히 예측하는 타이밍 지표는 아닙니다. 하지만 장기적인 관점에서 보면 이 지표는 투자자들이 거품 구간에서 벗어나게 해주는 중요한 나침반 역할을 합니다. 결국 지금의 시장은 지나치게 비싸졌고 역사적으로 이런 시기는 언제나 낮은 수익률의 시기로 이어졌습니다. 정리하자면 지금 미국 주식시장은 화려해 보이지만 그 이면에는 수익률 둔화라는 그림자가 짙게 드리워져 있습니다. 역사는 반복되지 않더라도 비슷한 리듬으로 되풀이된다는 말처럼 이번에도 투자자들은 과거의 교훈을 잊지 말아야 할 때입니다. 다음 영상은 월스트리트 저널 보도를 바탕으로 테슬라 주주총회에서 다뤄질 일론 머스크의 초대형 보상안 일명 일조 달러 연봉 패키지를 둘러싼 핵심 쟁점과 파장을 이해하기 쉽게 전해드립니다. 먼저 상황부터 정리하겠습니다. 미국 시간으로 십일월 육일 목요일 테슬라는 연례 주주총회를 열고 일론 머스크 보상 패키지를 포함한 주요 안건의 표결 결과를 발표할 예정입니다. 그런데 이 표결을 앞두고 세계 최대 규모의 기관 투자자 가운데 하나인 노르웨이 국부펀드가 공개적으로 반대 의사를 밝혔습니다. 이 펀드는 노르웨이 중앙은행 산하의 운용기관이 관리하며 테슬라 지분 약 일 점 이 퍼센트를 들고 있는 대형 주주입니다. 뱅가드, 블랙락 등에 이어 여섯 번째로 큰 기관 투자자로 분류될 정도로 영향력이 큰데요. 주요 기관 가운데 표심을 먼저 공개했다는 점에서 시장의 관심이 집중됐습니다. 노르웨이 국부펀드가 밝힌 논리는 세 가지로 요약됩니다. 첫째, 보상의 총 규모가 지나치게 크다. 둘째, 주식 수여에 따른 지분 희석 우려가 크다. 셋째, 핵심 인물 의존도가 높아질수록 key person 리스크를 완화하는 장치가 부족하다. 즉, 머스크 개인의 비전과 성과를 높이 평가하더라도 지배구조 원칙과 보상 철학에 의하면 이번 제안은 동의하기 어렵다는 입장입니다. 이 발표 직후 테슬라 주가는 하루 만에 오 퍼센트대 하락을 기록하며 민감하게 반응했습니다. 그렇다면 이번에 표결에 붙여지는 보상안은 어떤 조건일까요? 핵심은 성과 연동형 초대형 주식 보상입니다. 향후 십 년 동안 테슬라의 기업 가치를 지금의 거의 팔 배인 약 팔조 오천억 달러 수준으로 끌어올릴 경우 머스크는 추가로 약 십이 퍼센트의 지분을 확보하게 됩니다. 이 가정이 충족될 때 산출되는 보상의 이론상 가치는 일조 달러를 조금 넘는 규모로 추정됩니다. 달성 지표에는 단순한 시가총액뿐 아니라 사업 이정표도 포함됩니다. 예를 들어 연간 이천만 대 차량 공급, 백만 대 규모의 로보택시 운행 개시, 완전 자율주행 서비스 가입자, 세계월 평균 일천만 명 달성 같은 높은 허들이 제시되어 있습니다. 요지는 회사가 초고성장 궤적을 입증하면 그에 상응하는 초대형 지분으로 보상하겠다는 구조입니다. 반대 목소리는 노르웨이 국부펀드만이 아닙니다. 미국 교사연맹, 뉴욕시 산하 일부 연금 등 여러 공적 기금이 공개적으로 반대를 밝혔고 위임장 자문사인 아이에스에스와 글래스루이스도 부정적인 권고를 내놓았습니다. 지배구조의 관점에서 보면 상장사의 최고 경영자에게 조건부라 하더라도 일조 달러급 보상을 약속하는 것은 전례가 희박합니다.
특히 대규모 주식 부여가 기존 주주들의 지분을 희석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최고 경영자 개인에게 의사결정 권한과 경제적 인센티브가 과도하게 집중될 수 있다는 점을 우려합니다. 더불어 회사가 인공지능과 로보택시 등 신사업에 공격적으로 투자하는 과정에서 자회사나 별도 법인, 예를 들어 머스크가 이끄는 인공지능 기업 엑스에이아이와의 이해상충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도 반대론자들이 짚는 대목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모두가 반대하는 것은 아닙니다. 모건 스탠리의 카운터포인트 글로벌 펀드, 플로리다의 공적연기금, 그리고 찰스 슈왑 등은 찬성 의사를 밝혔습니다. 찬성 측의 논지는 비교적 단순합니다. 테슬라의 미래 가치를 폭발적으로 키울 수 있는 인물은 여전히 머스크이고, 그가 장기적으로 회사에 몰입하도록 동기를 부여하려면 성과에 연동된 대형 보상으로 경영진과 주주의 이해를 일치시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 목표를 이루면 함께 크게 이익을 본다는 계약을 맺자는 취지죠. 더구나 머스크는 약 십오 퍼센트의 의결권 지분을 가진 최대 주주이기도 합니다. 이 점은 표결 수확에도 적지 않은 영향을 미칩니다. 이번 표결은 또 다른 맥락과 맞물려 있습니다. 지난해 델라웨어의 한 법원은 머스크의 이천십팔 년 보상 패키지를 무효로 판단했고, 테슬라는 현재 델라웨어 대법원의 항소의 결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주주 측에서는 이천십팔 년 안건을 다시 승인하려는 시도가 있었으나 법원 판단이 유지되며 정면 돌파가 좌절된 바 있죠. 이런 배경에서 새 보상안의 조건 설정, 심의 절차, 이사회 독립성, 관련 공시의 투명성 등 지배구조 전반이 이번에 더욱 엄격히 들여다보이고 있습니다. 시장의 관심은 크게 세 가지에 쏠립니다. 첫째, 표결 결과 그 자체입니다. 세계 최대 기관 중 하나가 반대한 상황에서 개인 주주와 다른 기관들이 어디로 표를 던질지에 따라 의사결정의 정당성과 향후 논란의 강도가 달라집니다. 둘째, 조건부 보상과 사업 이정표의 현실성입니다. 연간 이천만 대 공급, 백만 대 로보택시, 완전 자율주행 대중화는 야심적이지만 기술, 규제, 자본 조달, 경쟁구도 등 복합 리스크를 수반합니다. 셋째, 회사 내부와 외부 생태계에서의 이해상충 관리입니다. 테슬라와 엑스에이아이 사이 인력 데이터 지식재산의 경계 설정, 그리고 테슬라 이사회가 이런 사안을 어떻게 감독할지에 대한 신뢰가 투자 심리를 좌우할 것입니다. 여기서 한 걸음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반대측이 제기하는 희석과 key person 리스크는 단지 수치상의 문제가 아닙니다. 대규모 주식 보상은 주식수를 늘려 기존 주주의 몫을 줄일 수 있고, 최고 경영자 개인에게 지나치게 많은 권한과 경제적 유인을 집중시키면 장기적으로 의사결정이 특정 개인의 의지와 관심사에 과도하게 좌우될 수 있습니다. 반면 찬성 측은 그 정도 위험을 감수하더라도 머스크의 실행력이 만들어내는 성장의 파이가 더 크다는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테슬라는 전기차를 넘어 소프트웨어, 에너지, 자율주행, 로보틱스의 결절점에서 게임 체인저가 될 가능성을 열어두고 사업을 전개해왔습니다. 결국 이번 표결은 거대 베팅을 허용할 것인가, 지배구조의 원칙을 우선할 것인가라는 가치 판단의 싸움이기도 합니다. 주주총회 안건은 머스크 보상안만이 아닙니다. 이사회 구성원의 재선출 문제, 그리고 테슬라 이사회가 엑스에이아이에 투자하도록 요구하는 주주 제안도 표를 받게 됩니다. 이 제안들은 따로 떼어보면 작은 부분처럼 보일 수 있지만 모두 하나의 축으로 연결됩니다. 테슬라의 미래를 누가 어떤 구조와 견제 장치 속에서 이끌어갈 것인가? 그 틀을 정하는 선택입니다.
마지막으로 개인 투자자 관점에서 정리해보겠습니다. 이번 논쟁은 숫자 싸움처럼 보이지만 본질은 지배구조와 성장 스토리의 균형입니다. 초대형 보상은 그 자체로 주가의 변동성을 확대할 수 있고 표결 결과와 관계없이 규제, 소송, 감독 이슈가 뒤따를 가능성도 큽니다. 동시에 테슬라가 내건 사업 이정표가 단계적으로 현실화될 경우 지금의 논란은 오히려 성과 연동형 보상의 상징적 사례로 회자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투자자라면 표결 결과뿐 아니라 이후 몇 분기 동안의 생산 소프트웨어, 구독 자율주행, 안전성 로보택시 시범 서비스 같은 실행 지표에 더 집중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시장은 결국 말이 아니라 실적과 데이터로 평가하기 때문입니다. 표결 결과가 발표되는 데드라인은 미국 시간 십일월 육일 목요일입니다. 결과가 어떻게 나오든 지배구조의 투명성과 기술, 실행력이 향후 테슬라 평가의 양대 축이 될 것이라는 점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은 투자 의견이 아닙니다. 매우 감사합니다.